네, 반갑습니다. 천궁왕 연화보살입니다. 지금 제가 2월달 운세점을 보려 합니다. 2020년 경자년입니다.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이분들은 좀 22살이죠. 이 22살 이분들은 좀 이렇게 공부를 하려다가도 중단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있는데 모든 공부도 그렇지만은 포기는 하지 마세요. 포기를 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면은 초년에는 조금 이렇게 고달퍼도 고생이 많아도 좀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지금 2월달 점이 물론 보지만은 이분들은 2월달 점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살아가면서 인생에 고해가 조금 있습니다. 있으면은 이게 고해라는 거는 나쁘게 듣지 마세요. 결혼을 너무 일찍 하지 마시고 또 살다 보면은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인생의 맛을 볼 수도 있습니다. 맛을 볼 수도 있으면은 또 실패가 나왔다가 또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 들어가가 있습니다. 2월 달에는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열심히 활동하시면은 괜찮습니다. 괜찮고 말년 운세가 좋습니다. 좋고 중년 운세도 좋습니다. 좋은데 22살 이분들은 뭐 좀 더 볼 것도 없습니다. 항상 내가 어린 분들한테는 조심이 됩니다. 조심이 되지만은 그래도 길이 보이고 행복이 비입니다. 뭐 너무 절망은 하지 마시고 열심히 내가 주은 뭐 내가 공부면 공부, 또 내가 뭐 기술이면 기술, 뭐 또 사업이면 사업, 자기 주어진 목적이 있을 거예요. 각자 목이. 그것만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성공이 비치니까 이달에는 뭐 그렇게 좋다 나쁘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포기는 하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노력을 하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신 분들 열심히 하시고 또 군에 가가 있는 분들은 자기가 목적을 잘 그거 하시면은 괜찮은 행운이 들어오니까 네, 건강하십시오. 34살 정모생 이분들도 천년에는 실패수가 들어옵니다. 실패수가 돌아도 이달에는 뭐 그래도 인덕이 있습니다. 인덕이 있었고 재물이 재수가 운이 행복이 보인다 이 말입니다. 이달에는 나쁜 게 없습니다. 좋습니다. 좋고 또 이분들은 초년에 실패수가 들어온다 하는데 이분들은 만약에 그렇게 있는 분들은 또 저희들한테 상담도 해보시면은 또 해기를 봐줄 수가 있습니다. 해기를 봐줄 또 베개 배 사람 다 해기를 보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중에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또 뭐 아유 저 보살 뭐 또 이상한 소리 하네 그런 말은 하지 마시고 그래도 인덕이 있고 재물이 들어 이제 운이 차고 들어온다니까 뭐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기대를 해보세요. 이달에는 좋습니다. 46살 을무생 이분들은 인생의 운 시작이 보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인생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작이 보인다. 이달에는 시작이 보인다. 인생의 길이 보인다 이 말입니다. 사업 재수 길이 보이고 운이 행운이 차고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달에는 무조건 되고 다 백에 백사람 천에 천사람 만에 만 사람이 다 운이 빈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중에 그런 기운이 많이 차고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전부 다 운이 들어오는데 내가 왜 운이야, 그 보살 입에서는 운이 차고 들어오는데 왜 운이 없노, 그런 말은 하지 마시고 제가 통계적으로 점을 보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운이 차고 들어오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점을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50% 50% 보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58살 계묘생 이분들은 운은 오고 있습니다. 운은 오고 있는데 조금 이렇게 말수가 좀 이렇게 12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12수가 말수가 이렇게 안 돈 조심을 하시라 이 말입니다. 이분들은 조심만 해주시면은 운은 차고 들어옵니다. 재수는 차고 들어옵니다. 재물이 보이고 말 조심만 해. 이분들은 운을 조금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작년에도 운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57살 운이 차고 들어오는데 올해도 운은 이분들도 차고 들어옵니다. 58살 계묘생 이분들은 운이 차고 운을 받아들이지를 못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운이 오고 있습니다. 행복이 오고 있다입니다. 길이 보입니다. 재수가 보이는데 재수 운을 좀 받아주시고 나면은 운문을 좀 열어주세요. 재수를 받아주시고 나면은 뜻문과 마음문과 소원성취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70살 신모생 이분들은 마음의 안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마음이 안정이 안 돼가 있는 분들이, 불안하게 하고 있는 분들이, 내가 마음이 불안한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길문은 널리고 있습니다. 행복은 보이고 있는데 자기 나름대로 이래 불안하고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모든 게 이래 갈팡질팡하신 분들이 70이라도 이렇게 마음이 청춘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마음을 안정을 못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거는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 2월 달에는 그런 기운이 많이 차고 들어옵니다. 네, 행운은 보입니다. 행복은 보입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몸 건강하시고 몸 주의하시고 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